제 닉네임이 부자생활이에요. 부자생활. 여러분 모두 부자 되기 원하죠? 부자 되기 싫은 사람 있어요? 뭐 있을 수도 있겠죠. 근데 난 못 봤어. 그래서 제가 이 부자 생활을 줄여서 부생도사, 부생도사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럼 왜 도사냐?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. 학교에서 어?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, 대학원, 유학 이렇게 쭉 다녀온 사람들은 그 책에 써있는 그대로 달달달달달달달달 외워가지고 나오면 그게 한 분야의 박사야. 그리고 그런 사람은 교수라 그래. 도사라고 안 그래. 근데 이 도사는 책에 있는 걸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 어 그것도 보는데 그거 말고 거기 없는 다른 걸 혼자 탁 숨어서, 아니 뭐 외로이 공부를 해서 짠 하고 나타나는 게 도사의 도사. 그 도사와 박사하고는 틀려. 나는 도사의 도사. 그런데 여기 부자생활, 부생도사, 도사, 뭐 교수, 이게 전부 말이잖아, 말. 그죠? 네, 다 말입니다. 이 말, 발 없는 말, 말 많은 말, 이 말이 문제예요, 말이. 요즘도 시끄럽잖아, 온 나라가. 한참 동안 뭐 바이든, 뭐 난리면, 새끼들, 어? 그 말이 문제라고요, 말. 근데 이 말을 누가 해요? 개가 합니까? 소가 합니까? 사람이 하잖아, 사람이. 사람이 말을 하는데 말 같지 않은 말을 하면 그걸 뭐라고 해? 개소리. 개소리 한다고 그러잖아. 그럼 말은 또 왜 해요, 왜? 아니, 내가 이익 보려고 하지. 내 생각을 이해시키거나 저 사람한테 뭘 가져오거나 어? 뭘 하려고 하는 게 말 아니야? 내가 손해보려고 말하는 사람 봤어요? 한 사람도 없어, 세상에. 내가 손해보려고 말하는 사람은 그 말을 안 하지. 그래서 상대가 말하는 거를 이해하는 거, 그게 앎이야, 앎. 알아야 돼. 모르면 어떻게 돼? 사기당하지. 그래서 말을 하는 걸 제대로 알아들어? 그걸 깨달음이라고 그래. 별거 아니야, 깨달음이. 어? 내 말 뜻을 알아먹었냐? 알았다. 그럼 그게 깨달음이야. 못 알아들으면 뭐야? 그 세계의 경리기라고 그래. 그래서 옛날에 절에서 우이독경한 거요. 이게 말귀를 못 알아먹으면 사기당해, 사기. 그만큼 말이 이 세상 삶의 모든 것입니다. 모든 것. 자, 우리가 말을 한대, 말, 말. 응? 말은 원래 소리라고 해, 소리. 그죠? 먼저 소리가 있어. 근데 이 소리는 사람만 내는 게 아니고, 뭐 말, 새, 개, 모든 동물, 뭐 나무도 소리를 내, 부딪혀 바람 소리가 나잖아. 물소리도 나고, 어? 요즘은 뭐 기계도 소리를 내, 기계, 자동차, 뭐 내비게이션, 뭐 오만 것들이 요즘엔 다 소리를 내요. 근데 꼭 그게 사람이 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해. 근데 그걸 말이라고 하진 않잖아. 소리지. 그럼 말은 뭐냐, 말. 말은 사람이 자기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입으로 하는 게 말이야, 말. 음. 그래서 이 말과 소리를 또 보존을 해야 될 거 아니야, 보존이. 싹 사라져 버리니까. 소리는 싹 들리다 사라져 버리잖아. 말도 딱 나왔다가 입 닫으면 사라져 버리잖아. 들리고 나서. 그래서 그걸 기록해 놓은 게 뭐다? 글이야, 글. 그리고 그림이라고. 그래서 이 세상은 소리와 말을 글로 표시를 하고 요즘엔 또 그것을 그림이나 움직이는 영상으로 제작을 해놔. 그래서 이 세상을 다 움직여요. 그래서 이 소리와 말과 글, 이게 세상 전체의 모든 것을 포섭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만큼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히 한번 깨달아 봅시다.